은경을 바라보고 있는 남자.
내가 학교까지 데려다 줄까? 응.
아, 여기가 학교 실습장이야?
어휴, 17층에 사는 모양이구나. 난 참으로 오랜만에 누이의 생각이 났다.
누나, 나 졸려.
제이는 은경을 기다리는데 나타나지 않죠.
나야 하림이.
그래, 알아.
네가 먼저 전화하면 안 돼? 예전엔 헤어지면 제인이 네가 먼저 전화했었어.
배가 풍랑을 만나 침몰한 지 3일 후에 어머니는 시퍼렇게 변한 아버지의 시체를 부여안고 누나는 나를 데리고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나의 머리를 숨막힐 정도로 힘껏 껴안고
누나, 이제 집에 가자.
어머니는 남자를 불러들였고 그때마다 우린 밖에서 기다려야만 했다.
언제까지 과거에 사로잡혀
왜들 이럴까?
즐기는 거야.
미스터 박, 나이트클럽 엘리베이터 아니야?
누님 집 엘리베이터 아니에요.
아직 적당한 피사체를 찾지 못했습니다.
머물적 시간 핑계대고 넘기려 하지 마.
정말 예술이군.
방금 나간 저 차를 따라가. 저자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 확인해봐야 되겠어.
아니, 어떻게 하려고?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 영감이 고용한 게 분명해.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어요.
전 그쪽에서 말하는 내용을 모르겠어요.
흥정을 할 줄 아는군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야비하기가 이를 데 없겠죠. 당신은 내 남편이 고용한 직원이라는 걸.
미안하지만 잘못 짚었습니다.
옥상에서 약을 먹었대요. 딸애도 학교에서 불량소녀래요.
아이고, 아이고.
보호자가 필요해서 그러는데 병원까지 같이 갈 사람.
제인이 따라가기로 하죠.
은경아, 세상에. 고맙습니다. 응급조치를 취해서 구할 수 있었다고요. 엄마야. 생명의 은인인 셈이지. 괜찮으시다면 커피 한 잔 대접하고 싶은데요. 우리 집에 은경이랑 잘 아시나 보죠? 내가 궁금한 건 당신과 딸의 그 애는 내 논애예요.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겁니까?
그 애를 잘 설득시켜줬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당신이랑 얘기하고 싶지 않군요.
은경이를 데리고 산부인과에 갔었어요. 내가 잘못 짚었나요?
은경에게 일어난 모든 일의 원인은
딸애와 같은 말을 하시는군요.
자식들은 부모들에게서 삶을 배우죠.
당신에게 보여줄 게 있어요. 혼자 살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당신을 갖겠어요.
그냥 나와버리는 제인.
아주 좋아.
난 비밀이 많은 여자거든요. 더 얹어드리죠.
당신 몸에서 썩은 냄새가 나서
성은 추한 것이 아니야.
무질서한 성 그 자체를 난
도덕군자인 척 하지 말자.
아저씨가 날 구해주셨다고요?
남의 삶에 영향을 받아 자기 생명을 버린다는 것은 자기 삶은 자기가 사는 거야.
그게 아무래도 다른 것으로 바꿔야겠어.
또 엄마 친구가 와 있니? 안 먹었으면 나가서 먹자.
아저씨 아파트에서 해먹으면 안 돼요? 나 밥할 줄 알아요. 깡패들이랑 싸우게. 아저씨 깡패예요?
날 만나자는 이유가 뭐죠?
은경이가 며칠째 제 아파트에 있었습니다. 어머니께 알려드리는 게 도리일 것 같아서 은경이를 타일러서 집으로 데려가 주십시오.
아파트 보조키네?
그쪽은 누구세요?
네, 아저씨 집에서 신세를 지는 학생이에요.
네가 여기에 있는 것은 도움이 안 돼.
아저씨가 결혼할 때까지만이라도요. 엄마한테 내가 여기 있다고 말씀했군요.
지금 너에게 가장 필요한 건 공부야.
듣기 싫어요. 아저씨도 싫어.
너 같은 인간 상종 안 해!
네가 날 몰라서 그래? 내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서 그러냐고. 너까지 이래야 돼?
내가 잘못했어.
은경아, 그동안 잘 지냈니? 은경아! 난 은경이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로 했다. 아주 좋은 그림을 봤습니다. 돈이 많다고 그랬던가? 어.
결국 당신도 속물이라는 걸 증명해 보이는군요.
우리 결혼하는 게 어때?
좋지?
어른들은 다 그런가 보다. 모두 이해하기로 했다. 내가 어른이 되면 오늘의 어른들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겠지? 그때까진 내가 할 일을 찾아야겠다.
이해하겠다는 은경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